영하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제가 벨리를 띄우기 위해서 달창저수지에 왔습니다. 지금 시간은 제가 오후에 나왔거든요. 일부러 저녁 피딩을 보기 위해서 나왔는데 오늘 조과가 어떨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여러분, 저 지금 벨리 타고 있는데 바람이 바람이 이게 무슨 일이고 잦아들겠죠? 바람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. 어? 잡았어! 대박! 으! 아, 털렸다. 부유물도 좀 있고. 잘하면 skipping이나 buzzing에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포인트인데. 어? 왔어! 대박! 대박, 또 왔어! 여러분, 이번, 이번에는 빨리 꺼내겠습니다. 으아! 대박! 야, 내가 빨리 꺼낸다 했잖아. 으, 으, 대박! 대박! 여러분, 또 한 마리 더 잡았는데. 대박! 으. 아. 여러분, 제가 왠지 여기 또 있을 것 같았어요. 이번에는 제대로 찍고. 예.
영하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제가 청도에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. 여러분 지금 시간은 어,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조금 넘었거든요. 그래서 조금 빨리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조과가 좋길 화이팅! 오늘은 잡을 수 있을까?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. 자, 여러분 첫 번째로 사용할 채비는 이카웜입니다. 요거는 구독자분이 선물로 주신 건데 요걸로 한 마리 건져 올려 볼게요. 음. 여러분 오늘 빨간색으로 다 맞췄습니다. 릴도 빨간색, 옷도 빨간색, 모자도 빨간색. <clears throat> 제가 평소에 빨간색을 좀 좋아하긴 하거든요. 레드 컬러. 여기가 딱 두 번째 오는 포인트거든요, 여러분. 근데 그때도 바람이 있었고 오늘도 바람이 있고 상황은 비슷한데 지금 시간대는 조금 다르거든요. 아, 이 자리에서 한 마리 딱 건졌었었는데 그때는 답사겸이어가지고 촬영, 촬영을 안 하고 있었던 게 좀 아쉽더라고요. 여러분 제가 스피닝 릴을 바꿨습니다. 울테그라 릴로 바꿨는데 예쁘죠? 오늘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원래는 이런 라인도 안 썼는데 요렇게 예쁘게 감고 한번 마수를 할 수 있도록 오늘 열심히 해볼게요. 일단 웜은 제가 이렇게 후루크 채비를 했습니다. 얘로 뭐 잡아야 잡는 거지 뭐.
왔다 왔다. 진짜 왔어. <laughs> 왔어. 빠지면 안 돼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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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면 안 돼. 그래. <laughs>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. 잠깐만. 다 가지고 난리 났다. 야, 안 빠져? 아, 됐다. 이자 잡았습니다. 첫 배스. 이제 시작일까요? 예. 아, 좀 작은 애지만, 좀 작아서 아쉽지만 그래도 꽝 치는 것보다 낫잖아요. 역시 잡으면 또 텐션이 올라가지요. <coughs> 와, 이렇게 잡을 줄 몰랐는데. 멋있게 잡고 싶었는데 오늘은 좀.
얘는 뭔데? 배스! 왜 희발이가 없니? 피난다. 예. 잡았다. <laughs> 끝!